야, 홍지.
야, 홍지호.
어, 홍지.
전여빈이 연기한 이 드라마의 주인공의 이름은 홍지효. 그 이름의 뜻은 뒤늦게 나타나는 효과, 그리고 알아서 깨닫다입니다. 즉 주인공의 이름 지효는 이 인물이 뒤늦게 알아서 깨닫는 인물임을 암시하고 있죠. 이 작품 글리치는 주인공 지효가 뒤늦게 알아서 깨닫기까지의 험난한 과정을 풀어내는 이야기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지효가 그 이름처럼 뒤늦게 알아서 깨달은 것은 대체 뭘까요? 그건 아마도 자신의 삶에 있어서의 믿음에 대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믿음의 중점을 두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글리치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주인공 지효, 그러니까 홍지와 가까이 있는 전자기기는 종종 오작동을 일으키곤 합니다. 이러한 전자기기 화면의 깨짐 현상을 glitch라 하기도 하죠. glitch는 작은 고장을 뜻하는 말로, 이는 현재 홍지가 약간의 고장이나 정상이 아니기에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으로 혼란을 겪고 있는 상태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단어로 볼 수 있습니다. 홍지가 작중 내내 입고 나오는 줄무늬 티셔츠 역시 그런 홍지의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상태를 나타내는 glitch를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남들에겐 보이지 않는 외계인이 보이는 홍지는 내가 미친 건지 아닌 건지, 대체 왜 그런 게 보이는 건지 작품 전체에 걸쳐 내내 헷갈려합니다. 이러한 헷갈림은 비단 주인공인 홍지뿐 아니라 혼란에 빠진 홍지를 보고 있는 이 작품의 시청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드라마는 시청자들을 계속해 헷갈리게 하는 게 목적인 드라마이니까요. 이 드라마 글리치는 1화의 시작부터 마지막 화인 10화 끝까지 계속해 시청자들을 헷갈리게 하는 장면들을 연이어 보여줍니다. 홍지는 분명 길 한복판에서 외계인을 보았지만 당시 도망가던 홍지의 모습을 담은 CCTV의 어디에도 외계인의 모습은 없었다는 것을 이 작품은 시청자들에게 확인시켜주고, 중학생 시절 UFO를 보고 외계인에게 납치되었던 기억 역시 보라가 준 술을 마시고 또 본드를 불었기에 환각을 보았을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기죠. 홍지 주변의 전자기기가 오류를 일으키는 것도 홍지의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현상이며,
당신 머릿속엔 아무것도 없었어.
외계인이 심어놓고 갔을 칩도 머리를 열어보니 존재하지 않았고, 하늘에 UFO의 빛이 나타나지만 곧 이것이 사이비 교회가 드론으로 꾸민 조작이란 걸 보여줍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정말로 외계인의 UFO가 나타나 이를 현장에 있던 수천 명이 목격하게 되고, 주인공 홍지와 보라는 외계의 존재와 조우하며 그 외계의 존재는 홍지의 머릿속에서 무언가를 빼가는데, 이를 통해 정말 UFO와 외계인의 존재가 사실이었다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당시 현장에는 환각을 일으키는 가스가 살포 중이었고, 이로 인해 당시 그 현장에 있던 모두가 동시에 환각을 보았을 가능성 또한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무엇이 진실인지는 결국 끝까지 알 수 없습니다. 10화의 마지막 장면.
홍지가 손을 뻗자 전자기기가 반응하지 않고 그걸 확인한 홍지는 웃으며 방을 나가는데, 그런데 홍지가 나가자 기기는 바로 glitch 반응을 일으키죠. 마지막까지 시청자들을 흔드는 겁니다.
저 밖에 있는 사람들 중에 홍지호 씨 같은 소리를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 알아요?
다양한 가치가 존재하고 너무나 복잡다단해진 오늘날의 혼란스러운 세상. 요즘 시대의 혼란에 빠져 헷갈리고 있는 사람은 비단 홍지만이 아닐 겁니다.
시국아, 시국아.
청년주택 넣었던 거. 이 시국에 우리가 집이 생겼다고! <laughs> 예!
마지막 쿠키 영상의 주인공인 지효의 전 남자친구 시국이의 이름이 굳이 이시국인 것도 이런 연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쿠키 영상에서 시국은 지효가 보았던 것과 똑같은 외계인을 보게 됩니다. 요즘 같은 때 이 시국에 내 집 마련의 꿈을 가진 청년 세대 이 시국으로 대표되는 이들 중 혼란스러워 헷갈려하다 망가지고 있는 이들이 적지 않다는 시대상에 대한 은유로도 볼 수 있겠죠. 치매에 걸린 성모 백윤선. 윤선이란 이름의 뜻은 빙빙 돌아가다라는 뜻인데요. 백윤선은 100번이나 빙빙 돌아가게 만든다는 뜻으로 작중 이 백윤선의 존재는 시청자들을 마지막 순간까지 헷갈리게 하는 역할인데요.
걘 거기서 안 끝났지.
원래 의사였던 성부 좁은 다른 동료 의사들은 누구도 깊게 관심을 주지 않던 외계인과 교신한다는 환자 백윤선을 믿고 그 믿음을 종교로까지 만들었습니다.
점점 그 여자한테 집중하더니 나중엔.
성부 좁은 자신이 믿고 싶은 것을 강하게 믿은 것이죠. 성부 좁 말고도 다른 주인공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야기의 흐름 매 순간순간마다 증거들이 분명 존재하고 있지만 그것을 믿지 않고 계속 해내는 끝에 결국 새로운 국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아니 잠깐만, 진짜 진지하게 믿는 거요? 그 외계인이 뭐니 하는 얘기를.
네, 믿어요. 믿는다고요. 뭐 외계인이니 뭐니 뭐 그런 얘기.
이 드라마 글리치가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 믿고 싶은 것을 믿어라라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생각하고 쿠키 영상을 다시 보게 된다면 그 의미와 해석이 조금 다르게 보일 여지가 생깁니다. 시국은 홍지가 보았던 것과 똑같은 외계인을 보게 되는데, 이는 홍지가 본 외계인이 환상이 아니라 정말 실존했으며 시국이 정말 외계인에게 납치되었기 때문에 이 외계인을 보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 아니면 납치된 당시 VR 최면으로 주입된 것에 홍지가 영향을 받은 것뿐이라 말한 성부 조의 말처럼 시국 역시 이전에 여자친구인 지효에게 현대 유니콘스의 이야기를 듣고
내 무의식에 각인됐을 만한 뭐 예전에 해체된 팀 얘기라든지.
또한 병조와 세희와 함께 이동하는 중 달군형의 외계인 그림을 본 것으로 현대 유니콘스 모자를 쓴 외계인에 대한 정보를 주입당해 그러한 것을 보는 것뿐인 걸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뭔가 겁나 귀엽지 않냐? 홍지가 이런 것도 좋아했었나?
유니콘즈?
왜 하필 현대 유니콘스일까를 생각해본다면 현대 유니콘스는 해체하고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는 팀, 유니콘 또한 현실엔 존재하지 않는 환상의 동물이기 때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의 시청자는 결국 외계인은 존재한다와 존재하지 않는다 사이에서 믿고 싶은 걸 자신의 생각과 의지에 따라 믿으면 됩니다. 그렇게 이 드라마 글리치는 애초에 그 결말과 전체 내용이 각각 시청자가 믿고 싶은 대로 완성되게끔 의도된 작품이니까요. 작중 몇 차례 나오는 환각을 보게 하는 가스. 이 가스를 마신 사람들은 자신이 가스를 마시고 있다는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지만 유일하게 보라만이 이 가스를 마시고 헛구역질을 하면서 그 존재를 알아차립니다.
미친 이거 진이해. 얘들이 김직진 딸 납치한
그리고 괴로움을 호소하며 바로 이를 마시지 않으려 적극적으로 행동하죠.
이게 내가 아직까지.
이렇듯 보라는 쉽게 현혹되지 않으며 자신의 행동을 통해 직접 보고 경험한 것만을 믿으려 하는 현혹에 강력히 저항하는 인물입니다.
나도 좀 알면 안 돼요?
뭐해?
자기 아이템 리서치. 빅풋.
그거 조작이라던데?
빅풋이 조작인 건 아니지.
근데 그거 막 미국 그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왜 그 UFO도 미국에만 있는 건 줄 알았잖아.
모든 사건이 마무리되고 보라는 달꾼형 TV의 다음 소재로 빅풋을 고르는데요. 빅풋이 한국에 없든 사람들이 빅풋이 실재한다 안 한다 하는 건 보라에게 전혀 중요치 않습니다.
너 이젠 프로야구 안 봐?
자신이 직접 확인해봐서 믿고 싶은 걸 믿는 사람이니까요.
너 중학교 때 야구 했잖아.
그래서 평생을 자신이 보고 있는 외계인을 애써 외면하고 있는 친구 홍지에게 못 본 척하지 말고 똑바로 보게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도 다름 아닌 보라인 것이죠. 혼란스러운 글리치 상태라 전자담배가 작동하지 않아 연초로 갈아탈 수밖에 없었던 흡연자 홍지. 어른이 된 홍지와 보라의 첫 만남이 막 연초로 갈아탄 홍지가 다름 아닌 보라에게 먼저 담배불을 빌리는 순간인 것 또한 여간 의미심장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보이는데 보이지 않는다고 애써 외면해왔던 것을 마주하기 위해 나선 그 첫 단계에서 글리치 상태로 인해 작동하지 않는 전자담배를 버리고 불을 붙이는 연초로 인해 보라와 다시 이어지게 된 것이니까요.
저런 거 좋아해요?
철갑상어는 아주 오래된 물고기로 백악기 시대부터 지구상에 존재해왔습니다.
홍지의 아버지가 TV를 보는 장면이 꽤 자주 작중에서 보여졌는데요.
아빠.
이때 잘 들어보면 홍지의 아버지는 항상 철갑상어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저기여도 말이야.
철갑상어?
철갑상어?
그리고 10화의 후반부, 홍지는 지인 상담사 형우에게 이 철갑상어 얘기를 하는데요.
맞네. 근데 거기 무슨 과학자인지 뭔지 하는 사람들이 철갑상어를 구해주고 있더라고. 풀어주기 전에 그 상어 등에다가 전자택을 심는 거야. 그러면 얘가 어디로 가는지 그 동선이 다 나오거든? 발신기처럼. 알고 싶었던 거야.
그래, 네 마음대로 가봐라. 도대체 얘가 어디까지 가나 하고.
이 철갑상어에 대한 부분을 이 드라마에 적용해 본다면 표면적으로는 칩이 들어간 홍지가 철갑상어, 칩을 넣은 외계인이 철갑상어를 관찰하는 과학자로 볼 수 있겠죠.
철갑상어를?
그런데 조금만 더 멀리서 본다면 이 작품에서 종횡무진하는 주인공 홍지를 철갑상어, 이 철갑상어 홍지가 어디까지 가는지 내내 지켜보는 이 드라마의 시청자가 철갑상어를 관찰하는 과학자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뭐예요? 이거 어디서 났어요?
여기서 한 번 더 멀리서 본다면 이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이 바로 철갑상어, 그리고 과연 외계인이 있는 것이다와 외계인은 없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다 중 어떤 쪽을 선택할까 시청자들의 반응을 궁금해하며 이 드라마를 세상에 내놓은 이 드라마 글리치의 제작진들이 철갑상어를 관찰하는 숨겨진 과학자들로도 볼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글리치 저만의 해석이었는데요. 시청자가 보고 믿는 것에 따라 다르게 볼 수 있는 드라마 글리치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 궁금합니다.
당신이 직접 그린 건 아니죠? 병신이야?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외계인의 짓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주인공의 망상이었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Minhoaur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